엄마 나 낳아줘서 고마워.
나도 내 딸을 태어나줘서 고마워.
<laughs> 숙소에서 이제 나왔고 저기 멀리 바다도 보여요. 오늘은 남부투어, 셀프 남부투어를 갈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일단 밥부터 먹어야 돼요. 도착. 내리자.
번호 보지.
아, 여기 피카스 카페는 아침부터 오후 세 시까지만 해요. 여기 현지인들도 많이 오고 로꼬모꼬라는 메뉴가 진짜 좋아하는 메뉴인데 그거 먹으러 왔어요. 일곱 시 반부터 하네요. 이게 로코모코. Hi, 콜.
Okay, just a moment.
네. 여기도 똑같이 할인되는 곳이에요. 할인되는 거 못 참지. 여기 거 디난시소스 이렇게 파나 봐요. 지금 디스펜서 음료는 리필 가능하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거 먹고 이건 추가로 그냥 시키려고.
접시가 접시가 바뀌었나 보다.
로코모코. 여기 이제 함박스테이크.
가면 안 돼, 이제.
아, 디난시.
디난시 달라고 얘기하고. 이게 만다린 오렌지 크런치 샐러드. Salmon 올린 거. Thank you. 이게 이제 디난시소스.
물 매워요.
짭짤하고 매운 소스거든? 응. 조금 뭘 다 찍어 먹어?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 그거를?
이거를
조금만 조금만 찍으세요. 매워요.
조금만 해서.
나한테 더 맛있, 맛, 아니, 그렇게 짜가지고 하다 먹는
맞지? 음, 맛있어. 매워, 근데.
느끼함 확 잡아줘.
음. 달라고 해야 줍니다. 디난시 소스는.
아, 여기는 달라고?
음, 얘기를 해야죠. 총 구십사 점 오. 날씨가 좋아서 이따가 이나라한 거기에서 수영할 수 있을 것 같아.
저 사진 찍으면
와, 너무 이쁘다.
아니, 됐어. 안 찍어.
진짜 이쁘다. 색깔이 방금 엄청나게 화려했다. 오늘은 우리 엄마 생일이라서 그런가 봐. <laughs>
니, 너도 생일이잖아.
맞아, 나도 생일이야. 여기 지금 이제 에메랄드벨리 도착했고 여기 쭉 걸어가야 돼요. 뒤쪽에 있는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 때문에 색깔이 저렇게 된 건가? 자, 저쪽으로 쭉 가볼게요.
별로 안 이쁘잖아. 저 멀리는 지금 파도 치는 게 엄청 잘 보이는데. 진짜 엄청 이쁘다, 색깔이. 에메랄드벨리. 새티만전망대 왔어요. 저기 이렇게 쭉 올라가야 돼서 신발은 꼭 운동화를 신어야 될 정도는 아니에요. 계단이 좀 힘들려나?
Half a day.
아파데이.
Sweet coconut juice.
풍경이 진짜 엄청나죠? 바다만 보기 이제 지겨우면 이런 데 와도 돼요. 캬, 진짜 되게 좋다 오늘 날씨가.
왜 고통스러운 거죠? 사진 찍는 게? 거기가 유독 뜨거워. 저기 대박이야 진짜.
구름이 이뻐. 일어서 보니까 근데 금방 식어보잖아.
나 기억나, 오빠랑 여기서 사진 찍은 거.
아, 이게 전망됐어? 이게 전망됐어?
이쪽이 이렇게 너무 이쁘다.
이쪽에서.
우리 여기 너무 이쁘다.
야자수 찍어요. 야자수다.
아, 찍어드려요?
너랑 같이. 그래, 언니가 제가 있으니까 찍으라는 거야. 한번 가죠. 뿌잉.
<laughs> 귀여워. 찍어줘. 아래
이거 너 찍고 있는 게 영상인데.
동영상 말고 사진도. 여기가 지금 우마탁 마을.
어.
여기가 다리. 가는 길에 그냥 보는 건가 봐, 이렇게.
아, 그러네.
여기서 뭘 내려서 사진을 찍는 건 아니고 그냥 가는 길에. 약간 제주도스럽기도 하고 울릉도스럽기도 하고, 하지만 여기는 괌이다라는 거. 이동하는 게 다 짧아.
그렇지.
응.
섬이 조금 하니까.
섬이 조금 마이까. 지금 솔레다드 요새로 왔어요. 여기는 화장실도 있어서 잠깐 남부투어 하는 길에 화장실 들리기도 좋아요. 여기 쭉 길을 따라서 가볼까요?
저쪽에 보면 이제 대포 그런 거 있고 솔레다드 요새입니다. 예전에 전쟁할 때 썼나 봐요. 여기 지금 총 세 번째 방문인데 설명을 다 들었었는데 까먹었어요. 지금 있네요, 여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누가 낙서를 해놨어? 오, 예쁘다. 아, 치마가 지금 펄럭여서 예쁘다. 옛날에 썼던 거인지 모형인지는 모르겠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 그늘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저기 큰 나무들이 많아서 사진 찍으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저 한번 찍어볼게요. 가서. 솔레다드 요새에서 이제 메리조부두 갑니까?
네.
메리조부두. 여기 이제 메리조부두에 도착을 했고, 여기도 똑같이 솔레다드 요새에서 십삼 분, 십오 분 이렇게 걸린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람들이, 현지인들이 이렇게 수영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화장실도 그냥 개방돼 있고, 아까 솔레다드 요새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 문 잠겨 있더라고요. 지금 햇빛이 많이 쬐긴 하는데 저기 끝에 가서 사진을 찍는 거거든요. 제가 한번 가볼 거예요. 여기도 사진 포인트예요.
나무에 안 올라가?
그 나무가 아니라 저기요, 뭐 하나 그 나무가 아니라
나무가 아니라 이 나무.
아, 여기요?
뭐 하나야.
아니 뭐 하나도 거긴 안 올라갔어.
거의 정글북이었어 너는.
Hi.
동행하기 힘드네요.
저기 엄청 멀리. 어, 곰 모양이라서 곰바위. 이나라한 자연풀장이에요. 천연 수영장. 여기서 셀프로 바베큐 해먹기도 하고 저기 점프대도 있고. 우리도 지금 수영하려고 수영복 다 챙겨오긴 했는데 시간이 좀 애매해서 우리는 그냥 구경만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카페 가가지고 우리 케이크 주문해 놓은 거 찾아와야 돼요. 다이빙 하시는 분도 계시네. 오, 와. 이게 물이 막혀 있으니까 하나도 안 위험해가지고 애들이 놀기도 좋을 것 같더라고. 이게 너무 기니까 여기 괌에서만 찍어야겠다, 사진을. 극한 직업이야, 엄마. 하트 찍어줘, 그럼요.
하트? 아.
아까 다이빙 때 있는 데는 엄청 깊고 여기는 좀 얕은가 봐요. 애기들도 있더라고요. 애들 많네. 와, 여기에서 놀았어야 했는데 진짜. 이게 얇은 얕은 곳, 이쪽이 깊은 곳. 이제 가야겠다. 닭이 왜 엄청 무섭게 생겼는데?
이게 썸네일이야, 언니.
잡으라고?
<laughs> 닭을 찍고 닭도리탕을 이렇게 반반씩 해서 썸네일을 만드는 거지.
미쳤나봐. <laughs> 너무 잔인하잖아.
닭이랑 치킨 닭이랑
안녕 치킨. 이따 저녁에 먹게. 메이플라워 카페 왔고 케이크 주문한 거 픽업해 가려고요. 이게 제 업체 정보는 여기 있어요. 인스타그램으로 주문했는데 한국어로도 다 주문 가능해요. 케이크?
케이크?
Yeah. Birthday cake. 인스타그램 디엠.
You sent a D M?
Yeah.
thirty-five dollars.
Card? 여기가 그나마 한국식 커피도 판다고 하더라고. 앉아서 마실 수 있는. 여기 지금 메이플라워 카페 바로 옆에 있는 호-, 올림피아 마켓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거의 한인마트 그런 데인가 봐요. 그냥 가려고 했는데 뭐 필요한 게 있다고 해가지고 아, 쌀도 이렇게 파네. 여기 진짜 모든 게 다 있어요. 필요한 걸 여기서 다 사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파김치, 겉절이, 잡면치 볶음, 콩자반. 그릴 요리 해 먹으려고 지금 이거 밑에 거 이 점 구구? 미역도 파네. 우리 미역 갖고 왔는데. 가자. 지금 이제 해가 지는 시간이에요. 쪽 방향에서는 석양이 보이진 않아서 조금 아쉬워요. 수영장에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고 아침에만 조금 몇 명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차모로 야시장 가보려고. 오늘 수요일이어서. 차모로 야시장에 왔어요. 매주 수요일만 열린다는. 원래 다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라고 알고 있는데 네 시쯤에 그냥 조금 일찍 와도 상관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그런지 여기 주차할 데가 없어요, 하나도. 시끌벅적하기도 하네요. 저기 막 바베큐가 엄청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도 한번 구경해볼. 괌을 몇 번을 왔는데 야시장은 처음이에요. 차모로 야시장. 원래 원주민들이 차모로족이어서 차모로 야시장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옷도 팔고 사람들이 엄청 많다. 차모로 야시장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크리스바베큐. 대충 얼마인지라도 보고 싶은데. 근데 줄이 너무 길다. 줄이 너무 길어서 후퇴. 나는 안 먹을래. 너무 길어. 바베큐류를 먹고 싶은데 어차피 우리가 숙소에도 먹을 게 있어서 많이는 아니고 조금만 맛보는 정도. 물소 타는 거 보여? 저거 타는 거 삼 달러래. 한 삼 분 정도 탄다는데. 물소. Hi. 와, 다리 아프겠다, 쟤. 저거 암벽 타기. 애들이 같이 와 오면은 체험할 거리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니, 이거 어른도 할 수 있어. 엄마 해볼래? <laughs> 저 끝까지 올라가야 돼. 여기도 이렇게 피아이씨 써져 있는 거. 카드도 되네. 현금만 되는 건 아니었나 봐. Hi. 아, mango mango. And watermelon.
Watermelon?
Yeah. 어, one size?
Yes, we have only one size.
아, 예, 그러면 watermelon one and one mango. And credit card. 다행히도 카드가 됩니다. 꼭 현금을 안 갖고 와도 돼요. 이것 때문에 현금이 부족할까봐 걱정했거든요. No.
오케이. 차모로 야시장에 오면은 손수건 준비하세요. 땀이 엄청나거든요. 느린 속도에 화가 나버린 이분. 주스 주세요.
Excuse me. eighty-six, not yet. What? ninety-six? eighty-six, eighty-six.
뭐야?
Already.
이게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먹지 마세요. <laughs> 그냥 줄 서기 싫으면은 그냥 이렇게 식당에서 파는 거 포장하는 거 드세요. 귀찮으니까. 깜짝 놀랐어. King crab? Mud crab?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보여주고 사진 찍고 그러면은 팁 주나 보다. 돈 어디 갔지? 와, 돌았다.
싱, 싱거워 싱거워. 소금 좀 뿌리자 지금.
미역국, 그리고 닭도리탕, 그리고 닭다리 오븐구이.
서비스. 이거 뭐야? 뭐? 이거 소금이 아니네?
역시 우리 김 셰프 최고야. 엄마 생일 파티 준비했어요. 이거 케이크 여기 카페에서 주문한 거고, Happy sixtieth birthday 선화 이름까지 다 해가지고 완전 감동하겠지? 완벽하게 생일 파티 준비 완료. 하지만 우리 어머니가 아직 나오시지 않으셨다. 엄마 얼른 와. <laughs> 레드카펫이야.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레드카펫을 밟으시네요. 마음에 들어?
너무너무 마음에 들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 너무 고마워.
봐봐.
수고했네. 응? 우리 사이는 또 그 요리하느냐고 또 힘들어.
엄마 앞으로 기대지 마. 극한 직업.
우리 선물 너무 들어줘.
그래서 아이고, 고마워.
응? <laughs> 생일 축하해.
바이. 고마워. 이렇게 해봐야네.
환갑 생일 축하드려요.
오, 이쁜데.
아, 마음에 드세요?
응, 너무 이쁜데.
<laughs>
<laughs> 너무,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글쎄, 아빠도 같이 있어야 되는데 혼자서.
그니까.
다음에 자주 돌아와야지.
안 돼. 환갑은 딱 한 번밖에 없는 거야.
그래야지 선물을 또 받을 수 있지.
아니, 안 돼.
다시 태어나야 돼. 그런가?
다시 태어나야 돼. 근데 다시 태어나는데 우리 엄마로 또 태어나야 돼. 괜찮아?
그래야지, 당연히 그래야지. 근데 또 이렇게 받을 수 있지?
<laughs>
누가 해주겠어? 미안해서 어떡하지?
미안하면은 다음 생에도 우리 엄마로 태어나줘.
아, 그래? 안 미안해.
아. <laughs> 너무해. 웃으세요.
행복해서 웃어야지.
응.
<laughs>
아,
우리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이에요. 생일입니다.
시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축하해.
생일 축하드려요.
사랑해. 환갑 축하해. 고마워. 건강해. 아프지 마.
이거 소원 비세요.
후. 박살이 났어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세, 영세.
완벽한 생일상. 닭도리탕이랑 닭다리구이 그리고 미역국.
생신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저도 따라줬어요.
여기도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엄마랑 나랑 생일이 똑같으니까. 짠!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케이크 주문해서 먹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원하는 날짜에 딱 할 수 있고.
더 맛있어.
엄마가 용돈 줬다.
내일 점심 까.
그 우리 내일 점심 원래 라면 먹으려고 했는데?
저녁은 먹자.
저녁? 부족할 것 같은데?
알아서 해. 그래, 다 알아서.
진짜로?